시크릿 헤어 스타일링 비법, 완벽한 스타일링을 위한 필수 아이템 비교. 여러분, 이 이십육 밀리미터 음이온 헤어 스트레이트너는 정말 환상적입니다. 빠른 가열로 단 일에서 이 분 만에 완벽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. anti-scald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많은 고객들이 머릿결이 부드럽고 윤기 있게 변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이온 기능으로 정전기도 잡아주니 머리카락이 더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. 삼백육십 도 회전 전원 코드로 사용하기도 편리합니다. 머리를 매끈하게 만들고 싶다면 이 아이템을 꼭 사용해보세요. 만족도 백 퍼센트 보장합니다. 지금 바로 get하세요. 여러분, KIPOZI 전문 티타늄 플랫 아이언 헤어 스트레이트너를 소개해드립니다. 이 제품은 정말 대단합니다. 고객님들이 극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빠른 가열과 조절 가능한 온도 덕분에 중간 두께의 머리카락도 단 한 번의 패스로 부드럽고 윤기나는 스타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고 엘시디 디스플레이는 쉽게 읽을 수 있어 사용이 간편합니다. 두껍고 곱슬머리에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여덟 피트의 회전 코드로 스타일링이 편리하고 전 세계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는 듀얼 전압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정말 가격 대비 최고의 선택입니다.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KIPOZI 헤어 스트레이트너로 멋진 스타일을 완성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이 미니 헤어 스트레이트너는 정말 대박입니다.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남녀 모두에게 딱이에요. 머리카락을 순식간에 곱게 펴주고 그 결과가 다음 세탁까지 유지된다는 사실 믿기지 않으실 거예요. 가열 속도도 정말 빠르고 사용하기 너무 편리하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착해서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어요. 여러분의 스타일링 도구에 이 미니 아이언을 추가하세요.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